오늘은 지니 비슷한 램프예요. 램프 아니라 향초대인데 뜨거. 이게 사이즈가 잘 안 맞나? 향하고 사이즈가 잘 안 맞는지 피다가 꺼지다 타다 꺼지다 그러는데, 나긴 난다. 나네. 살아있네. 내 소원을 들어줘. 이거 문지르면 소원을 다 들어줬으면 좋겠어요. 오늘은 목요일, 날씨가 엄청 추웠습니다. 오전에는 너무 손 시렵고 발 시려웠는데 오후에 조금 괜찮았어요. 따뜻하게 지내시기 바랍니다. 2016년 10월 2일 진주와 제주 여행 갔던 사진을 찬찬히 보고 있는데 그날처럼 기억이 생생하다. 그때의 제주 여행은 정말 잊을래야 잊을 수가 없다. 우리는 일주일간 올레 코스를 걷기로 계획을 세웠다. 그때는 올레 걷기가 막 유행이었을 때였다. 모르고 첫날부터 계획을 실행에 옮기기 위하여, 아니 계획대로 여행을 꼭 해보자 했기 때문에 꼭 그렇게 해보고 싶었다. 며칠 동안 제주도의 개화를 뒤지고 코스를 짜고 계획표 짜는 일에 머리가 아프도록 몰두했었지. 게스트하우스에서 잠자는 것도 엄청 설레고 즐거운 일이었다. 그런 게 참 좋았다. 지금은 안 하고 계시지만 김준마 오저씨 게스트하우스, 지금까지 인연이 이어져 오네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개하, 스마일 개하, 티베트 풍경 개하, 다스름 개하, 또 뭐지? 뭐지? 우리는 매일 올레 걷기였지만 어떤 이들은 한 곳에만 주야장천 머물러 있었지. 다시 가면 한 곳에 머물러 있는 것도 해보고 싶다. 함덕 서우봉고개 올라갈 때도 발바닥이 아파서 죽을 뻔했는데도 그 아름다운 풍경을 잊을 수가 없었다. 제지기 오름에 올라갈 때 모든 것이 원망스러웠다. 발바닥이 너무 아파서. 그럼에도 오름 정상에서 바라본 바다는 눈물 나도록 아름다웠지. 정방폭포로 가는 길엔 내 발바닥이 홀랑 벗겨지는 줄 알았다. 앞서가는 진주가 괜시리 너무 미웠다. 아주 절정이었다. 너무 괴로운 올레길.
다스름 개화해서 500원짜리 동전만한 발바닥 물집을 열고 지사제를 뿌려 넣어 다시 물집을 닫았다. 참 별짓을 다했던 그날 밤. 하루 이틀 3일을 걷고는 나는 올레 다시는 못하겠다 포기했다. 발바닥 물집이 생겨 걸을 수가 없어서 얼마나 눈물이 나고 괴로웠는지 그때 생각하면 끔찍하다. 지금 보니 그 와중에도 사진은 참 꼼꼼히 잘 찍었더라. 제주는 여러 번 가봤어도 또 가고 싶은 곳이다. 발바닥이 아파서 걷기를 포기하고 스쿠터를 빌려서 탔던 일 또한 잊을 수 없다. 아마도 그때 올레길을 너무 무리해서 걸은 것이 아닌가 싶다. 제주도 다녀와서 무릎에 무리가. 그때 알게 된 게스트하우스의 지인과 지금까지 좋은 블로그 이웃이 되어 있고 그때 두 식구가 지금은 세 식구가 되었고 시간은 그렇게 흘렀다. 이젠 많이 걷기도 힘든데 언제 또다시 제주도를 갈 수 있을지 마음 먹기가 참 어렵다. 그때는 쉽게 떠났던 것 같은데 지금은 쉽지가 않네. 제주도 가면 꼭 가고 싶은 곳이 생겼고 또 정신없이 즐거운 계획을 짜겠지? 가게 되면. 기약은 없음. <laughs> 시간이 조금 더 지나면 영국에서 진주와 여행하고 있을 날을 그려본다. 갑자기 멀리 멀리 여행을 떠나고 싶다. 꼭 그런다니까. 일하고 있을 땐 여행 가고 싶고 일 안 할 때는 돈 없다 미루고.